신이시여, 제게 힘을 주소서. 앞으로.
잘 싸웠다.
서둘러야. 다음번 더 빨리 도망쳐라. 칼림도어를 위하여.
영웅들이여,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.
물론이죠.
잘 활용해라.
뭐?
여신
아니, 그건 나라고 못할 것도 없지. 내 땅굴 같이 열었다.
칼림도어를 천사님 아누도르.
적에게 당했다.
준비해라 영웅.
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.
서둘러라 영웅들이여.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. 장난은 여기까지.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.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다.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.
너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. 까마귀 군주야.